부모님 연구소 연구소 조회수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
부모님 스타일은 팝펑크로 해주고요.
아, 좀 나오는.
들어볼까요?
아침부터 연구 중에 사랑이 뭔지 행복이 뭔지.
아, 유료 버전을 쓰는데 수염은 없어지지는 않았는데 좀 없어졌는데 이제 한국형이 5살 좋아합니다.
네, 5살 남자아이가 놀이터에서 노는 영상을 한번.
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영상으로.
예, 영상입니다. 놀이터에서 열심히 노네요.
와, 생각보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들어오시죠.
예. 아, 예.
어떻게 잘 오셨어요?
아, 예, 예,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예. 아, 저는 전재상이라고 하고요.
네.
NGO에서 WTIT라는 IT NGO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거실이고요. 같이 뭐 지저분한데 <laughs> 다양한 뭐 음료 마시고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제가 일하는 공간은 여기입니다.
아, 여기가 뭐 댁은 아니시죠?
예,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주로 어떤 일 지금 하고 계신가요?
다양한 일 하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이곳에 오고요.
네.
이곳에서는 좀 개인적인 창작 활동도 좀 하고, 저는 이제 IT 쪽 일을 했고요.
음. 아, 음. 네.
전자공학과 졸업해서 삼성 종합기술원, 그다음에 이제 SDS라는 IT 기업이죠.
네. 음. 음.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SISM 하는 그런 회사에서 일하다가 NGO 일을 이제 하면서 우즈벡이랑 아제르바이잔 해외 활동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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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저희 그냥 뭐 AI 프로그램 어떤 것들 쓰시는지 뭐 이렇게 좀 소개해 주시고 시연하는 거 설명 간단하게 좀 해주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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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죠. LLM 언어 중심의 이제 생성형 AI는 챗GPT, 제미나이, 요 두 개가 제미나이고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클로드, 코파일럿, 언어 기반이고요.
네.
LLM 기반이라고 하면 뭐 해줘 하면 말로 이제 얘기하는 그림을 그려준다.
언어 기반이라는 게요? 아, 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디자이너, 코파일럿 안에서도 그림을 그려주는 기능들이 들어가죠.
네. 그려주고. 음. 네.
그 다음에 음악을 만들어주는 거는 수노 AI, 영상을 만들어주는 거는 루마 드림, DID 스튜디오, 런웨이 이런 거고요.
음.
한국에서 사용하는 이제 네이버의 클로버 X랑 에이닷, 에이닷은 SKT에서 서비스하죠.
음. 아, 에이닷. 네. 아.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아놓고 이제 쓰는데 주로 이제 작업을 할 때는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죠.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컴퓨터가 아무래도 이제 쓰기는 이제 편하니까요.
네.
악기 연주곡 제작 이건 뭔가요?
제가 뭐 사실 음악은 문외한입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AI의 도움을 받아서 하니까 아, 그런 걸 좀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제는 제 아들이 졸업을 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laughs> 대학교 졸업인 거죠?
예, 대학교 졸업입니다.
아, 예.
아들 좀 격려해주고 싶었어요.
음, 음.
노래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노래 만든 거 한번 들려드릴까요?
아, 노래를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그렇죠. 요즘 뭐 AI를 활용해서 가사도 쓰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어, 음, 네.
그렇지만
어린 시절 그림을 좋아해. 붓을 잡은 작은 손 패션에서 코디까지.
여기 가사가 여기 있고요.
요거 혹시 가창은 누가 AI 목소리?
AI가 음악도 만들고 노래도 하죠.
어, <laughs> 직접적으로 질문 드려서 죄송한데 뭐 5분, 10분 안에 한 곡 만들 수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보고 싶긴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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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굉장히 쉽습니다.
네. 부모님 연구소
부모님, 연구소, 어, 조회수, 아, 리듬은 빠르고 경쾌.
조회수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
바로 이제 써주겠죠? 부모님 연구소, 빠르고 경쾌한 리듬으로. 스타일은 팝펑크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바로 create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볼까요?
지금 다 나오는.
아침부터 연구 중에 사랑이 뭔지 행복이 뭔지, 엄마 미소 아빠의 어깨 그 안에서 내가 자라났지. 데이터보다 확실한 건 변하지 않는
마음에 드세요?
네.
따뜻한
아유, 트로트 음악이 이제 나왔네요.
아, 예.
<laughs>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볼까요? 기대됩니다.
예, 기대하시고.
네.
아침부터 연구 중이야. 사랑이 뭔지 행복이 뭔지, 엄마 미소 아빠의 어깨 그 안에서.
어, 음.
음악을 만들고 저만 듣기 좀 아까워서 또 유튜브 썸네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뭐 이제 뭐 그림 그릴 때 혹시 그림 그리고 싶은 거 뭐 저보다 뭐 의견 있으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누군가의 부모님 프로그램이거든요.
예, 예, 누군가, 아,
누군가의 부모님 프로그램을 보여줄 수 있는 저 썸네일 <laughs> 만들어달라고.
예, 본인, 예, 예.
인물과 인물 사진과 좀 이렇게 화려해 보이는 배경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아, 기본적으로 1대1로 나오는데 뭐 이제 landscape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portrait도 나올 수 있는데 어, 예, 다 수정이 가능하죠.
지금 1대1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어. 여기서 수정도 가능한가요? 수염이 없고 한국인종.
아, 한국인 수염이 없는 남자로 할까요? 여자로 할까요?
남자로 하시죠, 남자.
남자로 그려줘. 무료 버전이 있고요. 유료 버전이 있는데 저는 유료 버전을 쓰는데 수염은 없어지지는 않았는데 좀 없어졌는데 이제 한국형이 되긴 했네요.
네.
조금 <laughs> 마음에 안 들죠?
너무 신생아 같은 얼굴.
<laughs> 그러면 좀 다시 한번 바꿔볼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게 완성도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반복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도 좀 자연스럽습니다.
네, 자연스럽죠?
아까보다는. 예. 프로그램 바뀌는.
챗GPT 안에 영상을 만드는 또 이게 들어왔어요.
네.
작년 말에 소라라고 해서 영상, 요거는 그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쵸. 예, 알겠습니다.
네.
한번 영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뭘 한번 그려볼까요? 영상을 만들어 볼까요?
영상이요? 제 아들이 5살이라서, 네, 5살 남자아이가, 예, 놀이터에서 노는 영상을 한번.
초리, 5살 좋아요. 네. 그러면 한국 남자아이죠? 네.
아, 이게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영상입니다. 놀이터에서 열심히 노네요.
와, 생각보다,
예, 요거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와,
5살 정도 보이나요?
네. 경복궁도 있습니다.
요게 5초가 굉장히 빨라요. 그죠? 이렇게 하고요. 다른 거 얘는 어떻게 노나?
이게 지금 유료 버전인가요?
챗GPT 유료 버전 20불을 내면요.
네.
다 쓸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또 혹시 오후 일정이 있으신가요?
예, 오후는 제 사무실로 가려고 합니다.
아, 여기는 오피스텔이고 사무실이 또 있으신 거예요?
예. 문 잠그고.
지금 이제 은퇴하고 어떻게 보면 새로운 일에 또 도전을 하시는 건데 힘들진 않으세요?
예. 재밌죠.
어.
김용섭 교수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인생은 65세 이후다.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아, 예, 그 말 들어본 것 같습니다.
예.
예.
왜냐면 저도 이렇게 직장 생활 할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자녀들 키우고 또 생계를 이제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최우선순위였다고 하면 이제는 이제 뭐 아이들도 좀 클 만큼 크고 하니까 이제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거 찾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들어가시죠. 먼저 들어가시죠. 제가 먼저 들어갈까요? 네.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손님들 이렇게 왔는데, 네.
안녕하세요. 이쪽에서는 좀 어떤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NGO 관련된 일들을 여기서 하죠.
네. 아,
사실 뭐 이제 컴퓨터만 있으면 어디나 오피스니까요.
아이, 코로나인데 사람을 만나지 못하는데 어떡할까 그러다가 아, 소셜미디어, 이 시대는 소셜미디어니까 소통을 하면 좋겠다. 여기 보면 어유, 하이 클래스 지금 1%인데 이게 한 4년째 계속 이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고요.
음. 음.
2천만 명 정도 쓰는데 이제 최고 순위는 한 3만 등 정도.
아, 지금 그러니까 구독자라고 하나요?
지금은 이제 구독자는 한 5천 명 정도 되죠.
몇, 아,
GBS라고 하와이인데 이제 미국 쪽에 제 이제 글을 제가 올린 글을 이제 이렇게 방송국에서 쓰는 거죠.
네, 네, 어, 음. 방송국에서 사용을 예. 아, 건강 관리는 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저는 이제 뭐 사실 제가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뭐 반신불수 같은. 근데 제가 코로나 때 좋은 운동을 발견했어요. 그게 뭐냐면 걷기입니다. 걷는 법은 뭐 사실 누가 배우겠어요? 근데 걷는 것도 방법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어떻게 걸어야 될까요?
어떻게 걸어야 되냐면요. 항상 걸을 때는요, 뒤꿈치가 먼저 닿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요, 이제 사람들 보면요, 아, 저 사람 잘 걷고 있다, 이게 보여요. 항상 뒤꿈치, 그것만 신경 쓰면 돼요. 뒤꿈치인데, 예, 예, 부자연스럽지만 이게 맞습니다.
저 혹시 걷는 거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이렇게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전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 마지막으로.
예, 저도 이제 뭐 60을 갓 들어왔습니다. 60부터 인생 시작입니다. 저는요, 도전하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마음이, 몸이 이렇게 좀 이렇게 가라앉으면 마음도 같이 가라앉거든요. 그때 나는 할 수 있다, 도전할 수 있다, 나는 새 일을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 같아요. 도전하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네.
매일매일 사랑을 업그레이드. 웃음이 넘쳐나 기적이 펼쳐져. 이 세상 최고의 발명은 가족. 잔소리도 공식이야. 밥 잘 먹고.